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과 부를 응원하는 Next Billionaire입니다. 여러분, AI가 만들어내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하늘 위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물류, 공급망, 항공, 운항, 여행, 무역, 이 모든 산업이 AI로 재편되며 하늘을 이용하는 양 자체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 많은 사람이 이름조차 모르는 세계 항공 시장에 보이지 않는 지배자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에어캡입니다. 에어캡은 항공기를 운영하는 회사가 아니라 비행기를 대량으로 사서 전 세계 항공사들에게 장기 임대해주는 하늘의 건물주, 세계 1위 항공기 리스 기업입니다. 오늘은 에어캡을 통해 AI 시대의 하늘 인프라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에어캡이라는 이름을 처음 들으면 아, 항공사인가 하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비행기를 띄우지도 않고 항공권을 팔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역할은 그 반대에 가깝습니다. 에어캡은 비행기를 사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 비행기를 전 세계 모든 항공사에게 빌려주는 회사죠. 조금 더 그림을 그려볼게요. 하늘 위를 날아다니는 이 거대한 금속 덩어리들, 이 비행기들은 대부분 항공사 소유가 아닙니다. 비행기 한 대 가격이 수백억 원에 달하기 때문에 항공사들은 이걸 직접 구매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비행기 10대 중 6대는 누군가에게 빌려온 기체입니다. 그 누군가가 바로 에어캡입니다. 에어캡은 보잉과 에어버스에서 비행기를 수백 대씩 한 번에 주문합니다. 그 덕분에 어떤 항공사보다 싸게 사고 어떤 항공사보다 좋은 조건으로 가져옵니다. 그 다음엔 그 비행기들을 각국 항공사에게 8년, 10년, 길게는 12년 동안 빌려줍니다. 항공사는 매달 정해진 리스료를 내고 에어캡은 마치 건물 월세 받듯 꾸준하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에어캡은 항공사가 아니라 하늘의 부동산 기업인 것이죠. 에어캡은 단순히 비행기를 빌려주는 사업자가 아니라 비행기의 생애 전체를 관리하는 회사입니다. 새 비행기를 사서 세계 어느 항공사에게든 임대하고 계약이 끝나면 다시 수리해서 다른 항공사로 보내고 만약 항공사가 어려움에 빠지면 기체를 회수해 재임대하거나 중고시장에 내다 팔기도 합니다. 비행기가 태어나서 폐기될 때까지 20에서 30년에 달하는 긴 시간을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회사죠. 그리고 이 사업의 가장 무서운 점은 비행기가 이동 가능한 자산이라는 것입니다. 부동산은 위치가 정해져 있지만 비행기는 필요하면 바로 다른 나라로 날아가 다른 항공사의 수익을 만들어줍니다. 즉, 문제가 생겨도 공실이 거의 나지 않는 자산이죠. 이 모든 구조를 이해하면 한 가지가 분명해집니다. 항공사 수요가 늘어날수록 비행기를 직접 만드는 회사보다 그 비행기를 소유한 에어캡이 더 큰 힘을 갖는다는 사실.
그리고 지금 바로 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비행기는 위치에 묶여있지 않은 자산이라 필요하면 어디로든 이동한다는 점이 에어캡을 글로벌 부동산을 소유한 회사로 만들죠. 이제 AI가 왜 에어캡의 사업을 더 강력하게 만드는지 알아볼까요? AI가 항공기 수요를 더 강하게 만든다는 말 조금 낯설게 들리시나요? AI는 물류의 성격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언제 떠야 가장 연료를 적게 쓰는지, 어떤 고도를 유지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 어떤 항로가 가장 빠르고 안전한지, 이 모든 걸 실시간으로 계산해 줍니다. 그러다 보니 항공 운항 비용이 예전보다 20%에서 많게는 40%까지 떨어졌습니다. 비용이 내려가면 기업들은 어떻게 할까요? 지상에서 며칠씩 걸리던 화물을 그냥 하늘로 보내버립니다. 빠르고 효율적이고 생각보다 훨씬 싸졌기 때문이죠. 결국 항공 물류가 늘어나면 항공사는 더 많은 비행기가 필요해지고 그 비행기를 직접 살 수 없는 항공사들은 자연스럽게 에어캡을 찾게 됩니다. 여기에 더 큰 변화가 하나 있습니다. AI 서버와 GPU 공급망 자체가 전 세계로 흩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칩 하나가 만들어지기까지 웨이퍼는 일본에서, 가공은 대만에서, 모듈 조립은 싱가포르에서, 최종 테스트는 미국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부품들이 국경을 몇 번이나 오가는지 상상해 보세요. AI 산업의 핵심은 속도이기 때문에 이 공급망은 사실상 항공 운송 없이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부품이 빠르게 오가지 않으면 AI 기업의 전체 생산 일정이 멈춰버리기 때문이죠. 결국 항공 운항이 늘고 항공사는 기체 부족에 더 자주 부딪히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는 에어캡이 가진 비행기 자산의 가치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AI는 항공기 자체를 더 똑똑하게 만들어줍니다. 비행기의 엔진 상태, 기체 피로도, 연료 효율, 이 모든 데이터를 AI가 실시간으로 분석해 비행기가 쉴 틈을 줄여줍니다. 정비 시간을 줄이고 운항 효율을 높이는 거죠. 이 때문에 항공사들은 같은 시간에 더 많은 노선을 돌릴 수 있고 결국 여행 화물 수요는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즉 AI는 항공 수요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그 수요를 증폭시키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수요가 어디로 흘러가는지 생각해보면 답은 너무 명확해집니다. 비행기를 직접 살 수 없는 항공사들은 결국 더 많은 기체를 빌릴 수밖에 없습니다. 즉, AI가 성장하면 할수록 비행기를 소유해서 빌려주는 에어캡의 비즈니스는 훨씬 더 강력해질 수밖에 없죠. 결국 AI는 기체를 더 많이 굴리게 만들고 기체가 부족한 시장에서 비행기를 가진 회사가 기회를 가져갑니다. 에어캡이 왜 이렇게 안정적으로 돈을 버는지 이해하려면 이 회사의 비즈니스 구조를 아주 단순하게 보면 됩니다.
이들은 비행기를 한번 항공사에게 빌려주면 그 기체는 기본적으로 12년까지 같은 항공사에서 계속 쓰입니다. 마치 건물 하나를 임대해 놓으면 매달 월세가 꼬박꼬박 들어오는 것과 똑같죠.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 만약에 항공사가 갑자기 어려워져서 리스료를 못 낸다고 하면 에어캡은 그 비행기를 회수해서 국가를 가리지 않고 바로 다른 항공사로 보내버립니다. 비행기는 위치가 묶여있는 자산이 아니니까요. 이동이 자유로운 만큼 공실이라는 개념이 거의 없습니다. 자산 가치도 꾸준히 올라갑니다. 팬데믹 이후 항공기 가격은 30%나 뛰었고 이건 에어캡이 보유한 수천 대의 비행기 장부 가치가 그대로 상승했다는 뜻입니다. 비행기 한 대 가격이 수백억 원이니 자산 가치 상승은 곧 기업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에어캡을 대체할 회사가 사실상 없다는 점입니다. 전 세계에서 비행기를 이 정도 규모로 사고 이 정도 규모로 빌려줄 수 있는 기업은 없습니다. 항공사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거의 없는 셈이죠. 그래서 이 사업은 경기 사이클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경제가 흔들리든 유가가 오르든 항공사가 노선을 조금 줄여도 장기 리스 계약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결국 에어캡은 경기에 흔들리지 않는 인프라형 비즈니스, 즉 시간이 갈수록 더 단단해지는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 제 에어캡이 주목받아야 할까요? 지금 전 세계 하늘에서는 비행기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보잉과 에어버스는 주문이 밀려 새 비행기를 제때 생산하지 못하고 있고 항공사들은 주문한 기체를 몇 년씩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죠. 비행기는 필요하고 공급은 막혀 있고 이럴 때 유일하게 즉시 기체를 제공할 수 있는 회사가 바로 에어캡 같은 리스 기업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여유 있는 비행기 창고를 가진 회사라고 보면 됩니다. 국제선 수요는 2027년까지 사상 최고 수준으로 치솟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람이 움직이고 상품이 움직이고 데이터 서버의 부품이 나라와 나라 사이를 빠르게 오가면서 하늘길의 필요성은 이전보다 훨씬 빨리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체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는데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니 리스를 통해 기체를 확보하려는 항공사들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AI가 항공산업에 들어오면서 비행기의 운항 효율은 꾸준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AI가 연료 사용, 항로 선택, 정비 시기를 자동으로 최적화해주니 항공사 입장에서는 비행기를 굴릴수록 수익이 높아지는 구조가 된 것이죠. 수익이 늘어나면 항공사는 자연스럽게 새로운 노선을 개설하거나 더 많은 기체를 확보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장 손쉽고 빠르게 기체를 확보하는 방법은 역시 에어캡 같은 리스 기업에서 비행기를 빌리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의 항공시장은 기체 부족, 수요 폭발, AI 효율화가 동시에 맞물리며 에어캡이 가장 유리한 게임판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금리가 높아진 시대에는 항공사들의 구매 여력이 더 줄어들어 리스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됩니다. 에어캡을 바라볼 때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주목하는 부분은 이 회사가 가진 비행기의 가치가 시간이 갈수록 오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팬데믹 이후 기체 가격이 크게 뛰었고 그 상승분이 고스란히 에어캡의 자산 가치로 반영되고 있죠. 여기에 8년, 10년, 길게는 12년씩 이어지는 장기 리스 계약은 매달 들어오는 월세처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에어캡은 이 시장에서 사실상 절대 1위입니다. 규모도 보유 기체 수도 운영 경험도 따라올 기업이 없습니다. AI 물류 시대가 열리면서 항공기 수요가 커지는 지금, 이들은 자연스럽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수혜를 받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도 시장에서는 아직 이 회사를 저평가하고 있고 PER 역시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회사는 남는 돈으로 자사주를 부지런히 매입하며 주주 가치도 꾸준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금리가 오르면 에어캡의 조달 비용 또한 올라갈 수 있고 일부 항공사는 재무적으로 흔들릴 위험이 있습니다. 중동이나 유럽의 지정학적 갈등도 항공 수요에 단기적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명확한 사실 하나를 보여줍니다. 지난 100년 동안 항공 운항 수요는 전쟁도 경제 위기도 유가 급등도 팬데믹조차도 결국 모두 이겨내며 장기적으로 한 번도 감소한 적이 없다는 것. 하늘을 향한 수요는 계속 커졌고 그 중심에서 비행기를 빌려주는 사업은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강해져 왔습니다. AI가 만들어낸 새로운 글로벌 공급망, 부품과 데이터가 국경을 넘나드는 속도전, 물류 자동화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흐름들, 이 모든 변화는 공통적으로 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앞으로 훨씬 더 자주, 훨씬 더 많이 하늘을 사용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하늘을 움직이는 열쇠는 항공사가 아니라 비행기를 소유한 회사입니다. 누가 기체를 가지고 있느냐가 누가 미래의 항공시장을 지배하느냐를 결정합니다. 그 중심에 있는 회사가 바로 에어캡, 전 세계 항공기 리스 시장의 절대 1위입니다. AI 시대의 성장, 물류의 변화, 여행 수요의 회복, 이 모든 흐름을 가장 조용하게, 그러나 가장 크게 가져가는 에어캡. AI 물류혁명은 하늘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풍요로워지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Next Billionaire와 함께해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부와 성장을 위한 새로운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